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 말씀. 다윗이 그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망하리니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피하는 것이 내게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어, 답답함을 느끼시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뭐 여러 경우가 있겠지만 대부분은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때, 혹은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내 인생이 달라지지 않는 모습을 볼 때, 어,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참 답답함을 느끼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기도에 침묵하실까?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응답하지 않으시는 걸까? 라는 질문은 기독교가 어, 출발한 이후부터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어왔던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냐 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의 침묵이 느껴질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사무엘상 이십칠 장을 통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다윗이 이십육 장에서 사울과 마지막으로 마주한 뒤 마음 가운데 이러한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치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사울을 치시기 전에 내가 먼저 사울에게 잡힐 것 같아. 특히나 내가 육백 명을 데리고 돌아다니다 보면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삶이 온전해지지 못하고 불안과 초조와 공포 속에 살아갈 테, 될 테니까 내가 이제 결심을 해야겠다. 결단을 내려야겠다. 그래, 이제 블레셋으로 우리가 망명을 하자. 블레셋으로 망명을 하면 그때 당시에 고대 근동 문화에서는 적군의 장군들이 패전했을 때 이렇게 망명을 해서 그 나라에 귀속되는 경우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었으니까 나도 이 육백 명을 거느리고 블레셋으로 망명하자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냐면 가드왕 아기스한테 가요. 여러분, 가드왕 아기스가 누구인지 기억나세요? 처음에 이 블레, 이 다윗이 사울을 통해 도망갔을 때 처음 만났던 왕이 가드왕 아기스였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라는 말을 이야기하면서 적대감을 드러내자 다윗이 자신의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침을 흘리면서 미친 척을 했던 그 왕이 바로 가드왕 아기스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십칠 장에서 다시 가드왕 아기스로 간다는 결심을 했다는 것은 이 똑같은 사람, 자신에게 치욕과 수치를 준 그 왕에게 가겠다는 게 아니라 그때 아, 가드왕 아기스가 아니라 지금은 다른 가드왕 아기스가 그때 그 가드 땅을 통치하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기스라는 것은 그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그 왕의 이름을 대신하는 명칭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육백 명이라는 군대를 이끌고 오는 이 유명한 유능한 장수가 이 가드왕 아기스가 보기에는 당연히 호의적이었습니다. 이 사람만 오면 우리가 전략적으로 다윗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의 내부 상황을 전해드릴 수도 있고 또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내부에 분열을 일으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기스가 다윗을 환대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것을 보고 어, 왕이시여, 내게 내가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거든 나에게 조그만 성읍, 우리가 육백 명의 이 사람들이 지낼 수 있는 성읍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요구하자 가드왕 아기스가 이 가드 땅에서 좀 멀리 떨어진 남쪽 지방에 시글랏이라는 성읍을 다윗에게 내어줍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육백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시글랏 땅으로 갑니다. 이 시글랏 땅에 가서 한 행동이 뭐냐면 다윗이 그술과 그 다음에 기르스, 아말렉이란 종족을 치기 시작합니다. 기슬과 기르스와 아, 아말렉을 쳤다라는 것은 이 남쪽 지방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고 있었던 적들, 여러분 아말렉 기억하시죠? 그 사람들을 공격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한 명도 살려두지 않고 다 죽인 다음에 그들이 갖고 있었던 나귀, 염소, 양, 말 이런 모든 가축들을 다 데리고 와서 아기스에게 갑니다. 그리고 아기스한테 전리품으로 얻어왔습니다 라고 말하자 아기스가 너 누구를 쳤길래 이런 전리품을 가져왔냐? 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유다의 게넵 지방 그리고 여라므엘 사람의 게넵 지방, 겐 사람의 네겝 지방을 쳤습니다라고 합니다. 이 게넵이라는 것은 남쪽 지방의 황무지, 광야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다 사람, 겐 사람이라는 이 갈렙의 후속 어, 어, 족속입니다. 그리고 다른 민족은 다 이제 유다 사람들이에요. 결국 유다 사람들. 그러니까 이 다윗이 말하는 것은 아기스에게 블레셋의 어, 적대국인 유다 사람들을 내가 쳐서 그들로부터 이러한 많은 것들을 얻어왔습니다 라고 거짓말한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아까 말했던 그 그술이나 그 아말렉 사람들을 한 명도 남겨주지 않았던 이유는 자신이 했던 행동들이 탄로날까봐, 거짓말이 탄로날까봐 두려워서 그 아말렉 사람들과 이방 민족들을 다 죽여버린 겁니다. 그리고 마치 내가 내가 이제 블레셋으로 망명했으니까 내가 나의 적은 유다 사람, 이스라엘 사람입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듯이 유다 민족을 쳤다고 거짓말하죠. 그렇게 일 년 사 개월 동안 아말렉 땅에, 이 블레셋 땅에서 평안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일 년 사 개월 동안 I'm sorry. 일 년 사 개월 동안 다윗이 승승장구하고 여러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이방 민족을 다 정리했지만 신기하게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뜻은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아요.
일 년 사 개월 동안 승리는 있었는데 하나님의 임재는 사라졌어요. 다윗이 일 년 사 개월 동안 평안이 있었는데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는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됐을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 정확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다윗이 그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망하리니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피하는 것이 내게 좋으리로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서 나의 원수를 갚아주셨다, 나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원수를 치셨다는 것을 경험했어요. 그런데 사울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치실 거야. 그런데 언제 치실지 내가 모르겠어. 하나님께서 그를 치시기 전에 내가 그 사람한테 잡혀서 죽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이제까지 그 많은 시간 동안 내 인생을 도와달라고, 내 인생을 풀어달라고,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내 기도에 전혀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지금 이렇게 나를 끌고 가시니까 내가 더 이상 안 되겠다. 내가 혼자 홀몸도 아니고 육백 명이라는 군대를 끌고 다니면서 언제까지나 내가 도망 다닐 수는 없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를 치실 거는 내가 확실하게 알아. 근데 언제 치실지는 몰라. 그리고 내가 언제까지 그거를 기다릴 수 없어. 그러니까 나는 내 생각대로 내 판단에 맞게 살아갈 거야 라고 결심한 게 바로 오늘 이십칠 장의 말씀이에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합리적이죠. 이성적인 판단입니다. 내가 기도 열심히 했어. 할 만큼 신앙생활 했어. 하나님 응답 안 하셔? 오케이. 그러면 이제 내가 마음대로 할 거야. 내 생각대로 할 거야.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하셨으니까 내가 할 거야. 그리고 나는 홀몸이 아니잖아요. 내가 나를 따르는 사람들, 육백 명의 사람들의 삶을 내가 책임져야 돼. 근데 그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하실 거예요. 기다려, 기다려야 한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공허한 이야기고 무책임한 소리예요. 그러니까 다윗으로서는, 지도자로서는 당연히 어떤 결단을 내고 행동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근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관점에서 봐야 돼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없이 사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최선이야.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신다고 믿는 사람들한테는 인간적인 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최선을 바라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그것이 무엇이었냐? 여러분, 다윗이 왜 그렇게밖에 결정할 수 없었을까? 다윗이 지금을 봤어요. 지금. 지금 현재. 여러분, 지금 다윗이 블레셋으로 망명하기 전 이때까지가 몇 년이었냐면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한 후 팔 년째입니다. 팔 년이야. 우리가 말하는 이 팔 년은 그냥 정말 귀 속에 들어갔다가 쑥 나갈 정도로 빠른 시간의 팔 년이지만 혼자 도망다니다가 죽을 뻔하다가 모욕당하고 수치당하고 사람들이 나를 원망하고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책임져야 될지 모르는 그 막막함 속에 언제 내가 죽임당할지 모르는 이 불안과 초조함 속에서의 팔 년은 엄청나게 긴 시간이에요. 그때 동안 다윗이 하나님께 안 부르짖었겠냐고. 이 상황을 해결해달라고 얼마나 부르짖었겠어요. 심지어 사울한테 두 번씩이나 나는 잘못한 게 없으니까 나를 용서해주세요. 내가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일도 없으니까 나에 대한 노여움을 풀어달라고 그렇게 인간적으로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동이 결론이 되지 않는 이 현실을 보면서 얼마나 답답했겠어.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다윗 심정이 정확하게 이렇게 드러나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며 두렵건대 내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얼마나 답답했겠어. 응답되지 않는 현실, 기도해도 달라지지 않는 내 상황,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팔 년 동안 부르짖고 갈구했지만 응답되지 않는 이 현실 속에서 다윗이 결심한 것은 블레셋으로 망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윗의 행동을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우리도 다윗의 하는 행동이 너무도 이성적인 판단이었고 나였어도 그렇게 할 수 있을 거, 나, 아니 나였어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 거야 라고 생각되어지기 때문에 다윗을 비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믿음이라는 것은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이 현실의 결과를 보고 믿음을 믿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지금 내 눈앞에 보여진 이 결과론적인 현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하셨다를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 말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라는 그 성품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의 결과를 개의치 아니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아이러니하게도요. 다윗이 아, 하나님께서 내 말에 응답하지 않으셔, 내 상황이 달라지지 않아, 나는 망명할 거야 라고 딱 망명한 다음에 자기 마음대로 전쟁 치르고 이방 민족 다 치고 있을 때 일 년 사 개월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사울이 죽습니다. 사울의, 사울이 전쟁 나가서 그냥 처참하게 죽음을 당해요. 그게 일 년 사 개월이었어요. 근데 성경을 정확하게 읽어보면 다윗이 쫓김을 당하고 있을 때부터 계속 블레셋과 전쟁이 있었잖아요. 하나님은 사울의 마지막을 이렇게 준비하고 계셨어요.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고 계셨어요. 근데 그 응답이 하나님의 시간이 다윗의 눈에 보이지 않았던 것뿐이에요.
내 현실의 결과가 보이지 않으니까 흔들린 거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지만 그 하나님의 주권 속에 내 인생도 내 성공도 내 실패도 있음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 그럴 거면 이왕이면 조금 더 빨리, 이왕이면 조금 더 빨리 응답해 주셔서 되지 않았어요? 뭐하러 굳이 일 년 사 개월을 이렇게 버텨서 다윗이 굳이 저 밑에 남쪽까지 내려가서 굳이 저 이방민족하고 전쟁하면서 왜 그 고생을 하게 만드세요? 어차피 팔 년 동안 이렇게 기다리게 하셨으면 그냥 딱 사울을 끝내셔서 왕위로 올려주시면 되잖아요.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들의 관점과 초점은 항상 언제? 하나님 언제 내 인생 잘 돼요? 하나님 내 인생 언제 풀려요? 하나님 나를 힘들게 하는 이 문제 언제 해결될까요? 하나님 나는 언제 성공할까요? 하나님 나는 돈 언제 마음껏 돈에 부담 없이 거리낌 없이 사용할 수 있을까요? 언제를 자꾸 물어보는데 하나님의 초점은 언제가 중요하지 않다니까요. 하나님의 초점은 내가 지금 내 눈에 보이는 현실 속에서 그 결과가 나쁘다 할지라도 그 결과를 선으로 이끄실 하나님의 성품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느냐가 초점인 거예요. 그게 관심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 눈앞의 결과로 하나님을 평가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지금 내 현실에 펼쳐진 이 현실로 하나님을 평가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너무 중요해요. 우리는 너무 우리 눈앞에 펼쳐진 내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평가해요. 내 평가가 이 현실이 내 마음대로 됐어, 내 생각대로 됐어. 그럼 하나님은 살아계셔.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셔. 근데 이 현실이 내가 원했던, 내가 기도했던 현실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셔. 하나님 내 기도를 무시하셔. 하나님은 침묵하셔. 여러분, 근데 진짜 감사한 거는요, 다윗이 아, 하나님을 더 이상 못 믿겠어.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셔. 그래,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 생각대로 해볼 거야. 현실에 맞는 가장 좋은 선택을 할 거야 라고 갔잖아요. 다윗이 망명했는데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역사하셔서 일하고 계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끌어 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감사한 거는 기도하고 열심히 했는데 안 돼서 에이 모르겠어요, 하나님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라고 내가 방향을 틀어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시 선으로 바꾸세요. 이게 우리가 은혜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이 뭐예요? 다양하게 정의하지만 인생은 어, 버티는 거잖아요. 버텨야 돼요. 왜냐하면 좋은 일이 있다가도 나쁜 일이 있고 나쁜 일이 있다가도 좋은 일이 있어요. 아무 일 없다가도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기도 하고 무슨 일이 갑자기 한 번에 사라지기도 해요. 좋은 일이 끝까지 가는 것도 아니고요. 끝, 나쁜 일이 끝까지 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많이 버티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버팀과 그리스도인이 말하는 버팀은 달라야 돼요. 본질적으로 달라야 돼요. 세상이 말하는 버팀은 내가 어쩔 수 없으니까 체념하면서 그냥 견디는 거예요. 이게 버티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인의 버팀은 내가 체념하는 게 아니라 내 눈에 보이는 현실이 이렇지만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걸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물러서지 않는 거예요. 방향을 돌이키지 않는 게 버팀입니다. 그래서 존버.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른 그 존버 아니고요. 존귀하게 버텨야 돼요. 믿음으로 버티는 게 존버입니다. 어, 여러분 저도 알아요. 이게 어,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버티셔야 돼요. 믿음으로 버텨야 돼요. 끝까지 버티다 보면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예요 라고 말하는 거, 그렇게 듣는 거 굉장히 무의미하고 비현실적이고 공허하게 들린다는 거 저도 알아요. 백 퍼센트 인정합니다. 그런데 내 감정과 내 기분과 나에게 어떻게 들리는 거에 관계없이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니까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과 내 시간이 다름을 인정해야 되고, 하나님의 방법과 나의 방법의 다름을 인정해야 되고, 하나님의 일하심과 나의 원함이 다르다는 걸 인정하면서 오늘을 버텨가야 돼요. 이게 믿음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느껴질 때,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사라지셨다고 느껴질 때, 여러분이 계획하고 기도하고 준비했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졌을 때 상황으로 하나님을 판단하지 마시고 그 상황 속에서도 내가 보이지 않는 그 현실 속에도 역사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하루를 버틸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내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현실을 바라보면 믿음이 흔들리고 내 상황을, 내 문제를 바라보면 하나님이 침묵하시고 사라진 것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는 믿음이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 눈에 보이는 현실과 결과가 아니라 여전히 역사하시고 살아계시며 움직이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존귀하게 버틸 수 있는 그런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케 하신 은혜가 지금 이 자리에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을 내 마음에 어떠하든지 복이 어떠하든지 관계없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앞날과 일터와 일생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